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오늘 저희 동네는 마이너스 3도까지 떨어지고요. 내일은 마이너스 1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을 계속 유지하다가 이제 목요일 일기예보를 봤더니요, 마이너스 3도로 다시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제 꽃샘추위가 이렇게 시샘을 합니다. 꽃 피는 걸. 그래서 요 시기를 조금 지나서 이제 완연하게 이제 봄 날씨가 이어질 것 같아요. 3월이면 또 완전 달라질 것 같은데요. 예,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어제, 그제, 그리고 어제 잠깐 저희 친정 엄마하고 오빠가 저희 집에 왔었거든요. 그런데 점심 드시고 이제 한 서너 시간 앉아 계시다 가셨는데 그 이후로 계속 저녁까지 분갈이를 하고요. 또 못한 아이들이 있어서 오늘 아침 오전까지 내내 하다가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물청소도 해주고요. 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 폭풍 분갈이를 하기는 처음입니다. 그 대신 이제 창다육인 경우에는 작년 그 가을에 우기 지나서 이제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뿌리 상태가 안 좋아서 이제 전부 분갈이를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 아이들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가을에 이제 아이들 분갈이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보통 이제 9개월 정도 된 아이들을 모르고도 건드렸더니요, 뿌리가 열심히 포송포송 뿌리털이 나오고 이러는데 건드려놔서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분갈이 했고요. 이 샤이닝 펄 같은 경우는 작년 4월에 했는데 그냥 안 하려고 그럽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누브라도 안 하려고 그러다가 봤더니 뿌리가 너무 꽉 차서 잘해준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누브라도 분갈이 했고, 레드콘도 방향을 좀 바꿔서 대각선으로 심어놨었거든요, 아이들. 근데 그냥 이렇게 똑같이 누브라하고 똑같이 위치를 이렇게 선정해서 심으면 햇빛 볼 때 이제 똑같은 크기로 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블루엘프는 아직 이제 벌써 한 20여일 되는 것 같은데, 이 아이가 그 뿌리 활착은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온도가 이제 한 15도 이상 올라가야 또 아이들 왕성하게 성장을 한다 그러죠. 다육이는 5도부터도 성장을 하고 아이들 생육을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15도 이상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안에 온도는 재보지는 않았지만 지금 걸이대 밖은 26도거든요. 그래서 이 블루 엘프 같은 경우는 이제 서서히 좀 기다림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메이징 그레이스는요, 위에 상단 한번 보시겠어요, 여러분? 이런 경우에는 밑에 이제 층수를 올린 아이하고 크기가 다르죠. 확실히 성장 시기긴 합니다. 분갈이를 했어도 이렇게 아이가 얼큰이가 됩니다. 얼큰이가 되고 성장하는 그 계절이 온 것 같죠, 여러분? 온도가 많이 올라가니까 확실히 성장세가 보이고 분갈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습니다. 밖으로 가볼게요. 예, 여러분 밖으로 나왔습니다. 예, 햇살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은 26도예요. 조금 전에 온도 변화는 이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요 말가는 이제 분갈이 한 지 한 달 돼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워낙 안에서 베란다 창문 안에서 그 햇빛 적응을 잘해서 그런지 크게 이상이 없는 것 같고요. 피어리스는 온 지는 꽤 됐는데 여러분 관리가 안 돼서 안에 있다 보니까 초록초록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 햇빛 적응을 시켜서 요 아이도 좀 수형을 키워보려고요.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예, 여러분 이렇게 햇빛이 이제 급격하게, 햇빛이 아니라 온도죠. 온도가 급격하게 이렇게 26도로 올라갈 경우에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면 아침에 나와봤더니 온도가 마이너스 2도였습니다. 일기예보상으로는 마이너스 3도였지만, 그러면 한 온도 차이가 20 몇 도 차이가 나나요, 여러분? 엄청나게 차이가 20여 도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럴 경우에는 신입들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제가 초보 때요. 많은 매니아분들 영상을 보니까 굉장히 이쁘긴 하죠. 저희 집에는 이렇게 이제 아이들 달궈진 아이가 없으니까 초록초록 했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마구잡이로 여긴 이 걸이대는 없을 때예요. 여기 이쪽 걸이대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걸이대에다가 이제 아이들을 막 올려놨더니요, 화상을 엄청 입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탈아이도 있고 또 저한테 와서 혹사를 많이 당했어요, 아이들이. 그래서 특히 이런 경우에는요, 아이들 내놓을 때 특히 1,000원, 2,000원 하는 아이들, 이제 최근에 농원에 가면 <laughs> 예쁜 아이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면 그런 아이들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런 경우는 이렇게 방충망을 닫아놓고 안에서 일단은 햇빛 훈련을 하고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이들 햇살 적응을 한 다음에 이제 한 10여일 지난 다음에 서서히 베란다 걸이대를 빼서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는 양파망이라든지 이제 가장 손쉬운 게 양파망, 빨래망을 좀 잘라서 아이들 살짝 덮어주면 화상은 입지 않더라고요. 저도 해보면. 그래서 제가 이제 초보 때 그 시행착오를 했던 걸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아이들 이제 전반적으로 저는 이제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요, 분갈이한 아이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옮기면 안 되죠. 그리고 작년 가을에 분갈이 했고, 또 그리고 이제 그냥 크게 이상 없을 것 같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내놔봤습니다. 예, 이렇게요. 아이들 여기 이제 지금은 괜찮지만 이제 온도가 3월달 되면 요즘 이상 기온 현상, 특히 지구 온난화로 이상 기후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영상 10도인데도 인명피해가 난 경우를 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또 이제 완전 동남아시아처럼 스콜식으로 비도 내리고 계절에 관계없이 굉장히 많은 강우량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제 지금 이제 비 얘기할 때는 아니지만 햇살도 3월 날씨, 2월 날씨와는 다르게 또 추웠다가 급격하게 이렇게 온도가 올라갈 때는 정말 이제 대비를 안 하면 다육들도 녹록치 않은 환경에서 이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환경을 또 적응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아이들도 굉장히 헷갈릴 것 같아요. 추웠다가 또 온도는 거의 25도 정도 이렇게 그 차이가 있고, 25도가 뭐예요, 그죠? 28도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굉장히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기 이제 걸이대는 빼놓은 아이들 중에서요, 이 아이들은 저녁에 10시까지는 드릴 겁니다. 그냥 마이너스 내일이 1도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물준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화분이 아무래도 또 데미지를 입으면 안 좋으니까 그냥 참았다가 좀 여유롭게 다시 안으로 들이면 아이들 관리하는데도 크게 순조롭게 관리를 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농장에서요, 그 실생을 키워서, 꽃을 키워서 아이들 실생으로 키우는 농장을 봤습니다. 예전에 이제 그렇게 해보겠다고 했는데 씨앗 받는 게 보통 일이 아니고 수정시키는 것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라지 아가거든요. 그래서 잘랐습니다. 조금 전에 잘라서 없애고 그냥 아이들 성장하는데 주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요. 올해 분갈이 안 하려고 합니다. 크게 이상이 없는 것 같고 그냥 가을 분갈이 하려고 그럽니다. 분갈이 안 한 지는 꽤 됐거든요. 소인재입니다, 여러분. 예, 소인재도 살짝 몇 개월 꼬집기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소인재 이렇게 보여드리고, 예, 아메치스입니다, 여러분. 요 이천에 다육농을 갔다가요. 그 오빠네 집 쪽에 갔다가, 굉장히 달궈진 다육이가 있어서 제가 하나 데리고 온 겁니다. 통통하고 예쁘죠? 예전에 굉장히 큰 화분에 심어놨더니 저희 집 통풍 안 되니까 여름에 시름시름 알아서 그냥 제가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이제 베란다에서 큰 화분이면 물마름이 약해요. 그래서 약한 게 아니고 더디 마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작은 소형분으로 이렇게 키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홍민도 분갈이 했습니다. 제가 겨울에 크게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요 아이는 로치거든요. 요 아이도 춘맹처럼 예쁘게 달궈보려고 여기 작은 화분에 심었는데, 며칠 내놨더니 그래도 예뻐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아직은 이제 큰 변화 없지만 이렇게 변화가 있고요. 핑크 치설송도 여러분 관리는 봄에 햇빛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이제 차광을 해주고 베란다 밖에 빼놔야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반그늘이 좋더라 얘기하시는데 차광만 해주면 크게 베란다 걸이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쪽에 이든 스노우도 보이는데 저 아이도 이제 과거 영광을 보려면 한참 좀 달궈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티피는 올해 예쁜 얼굴을 못 봤습니다. 성장한다고 겨울에도 성장을 좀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걸이대 이렇게 아이들 보여드리고 안에 들어와서 또 다른 아이들 한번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예, 알리샤거든요, 여러분. 예, 알리샤는 수영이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사실은 이 아이도 얼굴을 좀 만져줘야 되는데 가을에 분갈이를 했더니 이 아이도 꽤 오래된 아이거든요. 그런데 목대가 꿀벅지예요, 이 아이가. 그래도 이렇게 좀 가을에는 좀 달궈져서 좀 예쁜 모습을 좀 보려고 이렇게 한번 작은 화분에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아르제가 이제 봄이 되니까 조금씩 미색으로 좀 살구색으로 올라오고 또 분홍빛으로 바뀌네요. 요즘 굉장히 추웠죠. 아침 일교차가 거의 한 20여 도 이상 차이 나죠. 오늘은 벌써 지금 걸이대는 26도니까 온도가 걸이대 내놓지는 않았지만 안에 온도도 버금가게 올라갔을 거예요. 지금 여기 온도계를 제가 어디다 놨는지 하나가 없어져서, 그래서 일교차가 있어서 그런지 아이들이 좀 예쁩니다. 그리고 길바 이런 아이들은 이제 요 위로 올려놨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물을 줬었죠. 근데 아직은 뿌리 활착이 완벽하게 안 됐습니다. 어세인이고요. 이 아이는 꽃대 올리고 있죠. 이 아이는 이번에 분갈이는 좀 안 했습니다. 이 아이는 그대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퓨어 러브도 제가 분갈이를 했었죠. 분갈이를 했었는데 이 아이도 이제 서서히 이제 여기서 뿌리 활짝 자라고 건강하게 잘 자랄 겁니다. 여기 도테랑도 이 아이는 밖으로 많이 못 뺐었는데 겨울에 특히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아이들이 좀 해차가 좀 지나니까 조금 성장하는 게 좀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린 로즈도 지난번에 물을 줬었는데요. 아직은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물 줬던 아이들인데 조금 기다려 보고 아이들 이제 뿌리가 서서히 내려오도록 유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버건도요. 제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화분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워낙 뿌리가 굉장히 실했습니다. 뭐 로제트도 건강하고 꽃대도 올리고 그래서 조금만 잘라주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예쁘게 또 아이들 건강하게 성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스노우바니도 분갈이를 좀 했습니다, 여러분. 작년 가을에 했던 것 같은데 건드리지 않았으면 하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날짜를 꼭 써놔야지, 그렇지 않으면 12개월 미만 된 아이들은 뿌리를 건드리지 않는 게 상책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제가 좀 실수를 했어요. 날짜를 안 적어 놨는 바람에. 그래서 아이들 꼭 분갈이 하시면 날짜를 적어 놔야지, 그렇지 않으면 또 이르게 해주면 또 뿌리 괜히 건드려 놓고 안 좋거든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마리에타라고 이 아이도 붉은색으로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작년에 몸살 엄청 했습니다. 그래서 뿌리 다시 내려서 이제 다시 달구면 이제 봄에 성장시키고 내년 가을에는 예뻐질지 모르겠어요. 거의 신입이라 마찬가지예요. 오래된 잎은 다 이제 소멸을 할 것 같고요. 아이들 많이 달궈야 될 것 같습니다. 햇빛에. 그래야만 이제 밑에 창다육처럼 그렇게 예쁠 것 같아요. 이뻐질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농원에서 데리고 왔었는데요. 이름표를 잊어먹었습니다. 이런 경우가 좀 왕왕 있어요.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 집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 함께 보여드렸습니다.
예, 온도가 올라가면 이제 아이들 이제 성장을 할 겁니다. 이럴 때 특히 화상 주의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